어떤 그 최상급 종합병원에 계신 간호사가 뇌출혈로 쓰러지셨는데 그 병원에 응급수술할 의사가 없어가지고 여기저기 돌다가 돌아가셨어요.
지난달 이십사일 서울 아산병원에서 일하는 간호사 A씨가 뇌출혈로 숨졌습니다. 근무 도중 두통으로 응급실을 찾았지만 수술할 의사가 없었고 다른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골든타임을 놓친 겁니다. 해당 수술을 할 수 있는 이 병원 의사는 두 명. 당시 한 명은 해외, 한 명은 지방에 있었습니다. 의료계는 A씨의 사망이 일부 병원만의 문제가 아니라 생명을 다루는 필수 의료 분야의 만성적 인력 부족 때문이라고 지적합니다.
아니, 병원에서 어떻게 이런 일이 있나요?
그게 이제 이런 문제가 지금 우리 의료가 안고 있는 아주 전형적인 문제. 뭐 지금 이천십칠 년부터 시작해서 중환자들이 응급실을 돌다가 여러 군데를 돌다가 결국은 치료를 못 받아서 사망했던 이런 사건들은 수시로 일어나고 있고, 올해도 아마 대구 지역에선가 한번 일어났죠. 이게 뭐, 어, 어떻게 보면은 아주 예외적인 것이 아니고 지금 이 순간에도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것이, 단순하게 이런 중증 진료를 보는 의사들의 숫자가 단순히 적다, 그것이 수가의 문제다, 이렇게만 볼 수는 없는 거고요. 이거는 전반적인 우리 의료 시스템에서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를 좀 들여다봐야 되는데, 제가 늘 주장하는 것은 뭐냐면은 이런 중증 질환을 중심으로 치료를 할 수 있는 기관, 소위 말하는 삼 차 상급 종합병원이라는 곳이 거기에 맞는 연구와 중증 질환 진료에만 매진을 하게 돼 있어야 되는데, 이게 어느 순간서부터 무너지면서 이런 체제를 유지할 수 없는 시스템으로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럼 이 경우는 의사 선생님이 부족했던 게 아니라 과부하 상태에서 배치가 불가능했던 건가요?
지금 어느 응급실이나 어느 응급실이나 사회자분께서 가족이 누군가가 응급실에 들어가려고 할 때 흔쾌히 치료가 순서대로 진행될 수 있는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은 모든 권역별 응급센터라는 곳들이 과부하가 걸려 있는 거예요. 왜 과부하가 걸리냐 하면은 사실은 그곳을 가지 않고 그 아래 단계의 응급센터에서 치료가 될 수 있을 만한 전달체계 시스템이 있었어요, 예전에는. 그래서 최상위 기관에는 정말 중증 환자만 가면 됐고, 그런 환자만 보는 시스템이 되면은 그 지역, 그곳에 있는 의료진들이 충분히 그걸 커버할 수가 있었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의료 시스템상에서 중간 단계, 허리에 해당하는 이 차 진료기관들이 전부 다 붕괴되면서 개원이 다면 바로 삼 차 상급종합병원으로 몰리다 보니까 삼 차 상급종합병원에서 이 중증의 환자를 어, 정상적으로 처리할 만한 그런 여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기 환자보다가 폐암 환자를 볼 여력이 없어지고 이런.
없어지는 거죠.
아.
네, 저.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지금 대안이라고 나온 게 응급의료체계 혁신 뭐해서 센터를 여기저기 더 늘린다고 <laughs> 봤어요. 그러면 의사는 없는데 응급센터를 여러 개 만들면 다섯 군데 돌 거를 열 군데 도는 거 아니에요, 그냥?
네, 맞습니다. 실제로 병원이 늘어나는 것도 아니고 의사가 늘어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지금 나온 의료센터를 늘린다 이런 것은 전혀 그 대안이 될 수가 없고, 말씀하셨지만 이전에는 각급 도에 어, 큰 병원들이 있었습니다. 뭐 경상도, 뭐 경북대 병원이라던가 부산대 병원이라던가 뭐 전국 도에 있었죠. 그리고 그 병원들이 유지가 됐고 그 아래쪽에 이 차 병원들이라고 해서 웬만큼 큰 병원인데 간단한 수술을 충분히 해내는 그런 병원들이 있었고 실제로 국민들이 또 믿고 진료를 잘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병원들이 다 이제 붕괴가 정말로 되고 삼 차 병원밖에 남지 않은 상태인데 그 삼 차 병원 중에서도 환자들이 원하는 것은 서울에 있는 빅파이브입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수서역이나 서울역이 뭐 큰 병원을 가기 위한 관문인 것처럼 그 앞에 뭐 셔틀버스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그 다섯 개의 병원이 전국의 환자를 다 몰아가다 보니, 그리고 그 과정이 너무 쉽고 아무 제한이 없고 하다 보니까 어, 거점에서 충분히 본인들의 역할을 하고 있던 병원들이 너무 많이 무너졌어요. 삼 차 병원조차도. 그리고 국립대 병원들이라던가 더 큰 규모의 병원들이 유지가 될 수 있었는데 어, 크게는 두 가지입니다. 경제적으로 그런 환자들이 점점 더 서울로만 몰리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유지하기가 어려워지고, 그러다 보니 시설 투자를 한다던가 의료진 확충에 당연히 소극적일 수밖에 없고, 그러면 당연히 또 신뢰가 떨어지고 그렇게 악순환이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조금만 흔하지 않은 병이나 심지어 흔한 병이어도 그래도 서울로 가야지라는 인식 때문에 지역에 남아있는 의사들의 자부심이라던가 어, 이런 본인의 진료에 대한 그런 마음이 떨어지다 보니까 지금 젊은 의사들의 경우에는 점점 더 지방으로 가는 것은 뭔가 도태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사실 정말 우리가 불필요하게 어떻게 보면 서울의 대형 그 대학병원에 몰리는 게 사실인데 이게 왜 문제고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자, 예전에 이게 조합형 의료보험 시스템이 있은 적이 있습니다. 이천 년에 의료보험의 재정이 전부 다 한 통폐합되면서 벌어진 일이에요. 예전에 지역 의료보험이라는 게 따로 공, 따로 조합이 있었고 공무원 조합이 따로 있을 때에는 지역에서 발생된 환자는 예를 들어서 뭐 전남 목포의 환자는 전남대 병원 가는 것이 거의 파이널이었어요.
네, 따로 있었죠. 네, 네, 네.
거기서 서울 오는 경우는 예외적으로 있었지만, 근데 이것이 재정 통합이 되면서 누구나 갈 수 있는, 사실 이렇게 운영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국민도 없고, 어느 날부터 모든 환자들이 서울로 서울로, 그것은 비단 의료뿐만이 아니라 교육도 그렇고 경제도 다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서울의 몇몇 병원들이 그 당시에 마침 기업형 병원들이 만들어지면서 대학병원들이 영리화를 추구하는 모습으로 변질이 되면서 어느 순간서부터 수도권도 아닙니다. 수도권에 있는 대형병원이라고 얘기를 했더니 어떤 병원장님이 굉장히 화를 내는 게 나도 수도권인데 우리 병원 뭐 하나도 득 못 본다고 하는 게 다시 말해서 기업형 병원의 소위 말하는 빅파이브라는 병원에만 해당이 되는 이야기라고 저는 봅니다. 이런 것까지도 고민을 해야 돼.
근데,
전달 체계까지도.
근데 좀 제가 좀 무식하게 얘기를 해보자면, 아니 아픈 사람한테 아니 나 서울의 좋은 병원에 가서 나 치료받고 싶다는데 전달 체계는 이런 거고 뭐 이게 설명이 됩니까 이게?
네. 그렇더라도 지금 예.
정책은 그들의 목소리로 따라갈 거라고요.
정책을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뭐 아파서 서울 간다고 하는 걸 케이티엑스에서 끌어내릴 수는 없겠지만서도 정책적으로 그런 환자들이 그 지역에 있는 대학병원에서 그 지역에 있는 준종합병원과 종합병원에서 치료하는 것이 올바른 선택이었다라고 이해될 정도로 정책적 변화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실제로 빅파이브라고 하는 그런 대형 병원에서의 치료의 결과가 지금 우리가 논의하고 있는 지방에 있는 유명 대학병원의 결과보다 좋다라는 evidence가 없어요.
가서 삼 분 만나고 그러니까 사실 이게 뭐 하는지도 잘 모르죠.
말도 안 되는 짓거리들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이, 이런 것들을 이거를 시장에 맡겨놓는다? 환자들의 어떤 지성에 맡겨놓는다? 의사들의 어떤 공공성에 맡겨놓는다? 불가능한 일이에요. 바로 그런 것 때문에 제도가 필요한 것이고 시스템이 필요한 것인데 당장은 안, 걸어, 안 그렇게 하더라도 앞으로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 우리의 의료 서비스가 지향하는 바가 지금이라도 플랜이 세워진다면은 저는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